안녕하십니까? Alien TV의 외계과학자입니다. 오늘은 포인트 획득을 위한 구체적 방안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죄와 벌 및 선과 악 영상에서 기본적인 내용을 말씀드렸었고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선행으로 천국에 못 간다는 내용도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선행을 통해 포인트 획득을 하고 커트라인을 넘기면 외계 행성에
입성하게 되는 것일까요? 맞는 말이지만 정답은 아닙니다.
선행 포인트의 획득 메커니즘에는 우리의 생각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는 것이 오늘의 요점입니다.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봤습니다. 선행을 많이 행한다는 것은 원점부터의 거리와 같다는 것이죠. 즉, 이 선이 길면 점수가 높은 것입니다. 또 다른 요소는 각도입니다. 각도와 길이에 의해 현재 점수가 Y축에 결정되는데 커트라인이 이렇게 위에 있으므로 각도가 매우 중요하겠죠. 마치 목적지로 갈 때 빨리 가는 것보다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가 더 중요한 이치입니다. 커트라인에 대한 내용은 추후 말씀드리겠고요. 이 각도를 올리는 요소는 무엇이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행의 동기, 즉 개념을 잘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선행의 지속력입니다. 첫 번째, 선행의 동기입니다. 대부분 인간의 선행은 그 기저에 이기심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선행에 의한 포인트 획득이 적은 것이죠. 보는 사람이 없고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기적 선행은 지속이 안 됩니다. 외계인이 항상 보고 있다는 생각으로 선행을 해야 합니다. 여전히 어렵죠. 그래서 이 대목에서 기독교의 개념을 예로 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선행으로는 천국을 못 가고 예수를 믿어야 천국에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믿습니다 하면서 본인은 천국에 갈 거라 생각하고 못된 짓 많이 합니다. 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사실 외계인의 시스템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진짜로 이 시스템을 믿으면 나쁜 짓을 하기 힘듭니다. 그러니 기독교의 얘기는 선행의 각도가 길이보다 중요하다는 말을 극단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두 번째, 선행의 지속력은
실제 우리에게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른 말로 습관화라고 할 수 있죠. 우리 뇌의 기억 부분이 혼이라고 말씀드렸고 학습, 훈련, 습관 등 후천적 데이터 축적이 되고 이 부분이 외계인들의 주 관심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행도 학습과 반복을 통한 습관화가 중요하고 비로소 각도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정리하자면 외계인 믿으면 당연히 선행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반복을 할수록 선행이 습관화되어 포인트 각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커트라인 돌파가 쉬워집니다. 성경에서 악인도 회개하면 천국 간다고 하죠. 이 회개라는 것이 포인트 각도의 급상승인데 습관화가 동반이 되어야 하므로 하루아침에 회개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 맘대로 못된 짓 하다가 죽기 전에 회개해야지 라는 생각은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오늘 좀 어려웠는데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포인트 획득에 대하여는 앞으로도 가끔씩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약. 선행은 분량도 중요하지만 각도가 훨씬 더 중요하다. 그 각도는 외계인의 시스템을 이해하고 선행을 습관화하면 높일 수 있으니 꼭 참고 착하게 살자. 끝.